컷. 뮤트 어디? 뮤트 어디?
오. 과연? 과연 감자 해낼 수 있을까요? 과연 오 감자임. 어?
이
아니 프로스트 엉덩이가 보이네. <laughs>
브루스 엉덩이? 아 이걸 개또 어!
계단.
어! 어! 내가 미안해! 내가 미안해! 가벼! 어! 어! 맞다! 아!
삐까번쩍. 오!
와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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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신문당했대요. 밴딧
복수하고 말 거야! 복수하고 말 거야!
뜨네. 어?
아니! 씨! 다 뺐다. 스모크 다 뺐다.
손에 들고 있는 그건 뭔데?
나 없다. 어, 없어. 나 없는데 이제?
레식 우르 오.
실화야? 오!
<laughs> 잠깐만.
오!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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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그렇지. 저, 저, 저. 오, 감자.
어! 아!
<laughs> 엘라, 그건 좀 아니다. 야, 이건 좀 아니다.
어, 거기 오른쪽. 어!
어. <laughs> 어, 이겼어. <laughs> 엘라, 그건 좀 아니다. 야, 이건 좀 아니다.
어, 거기 오른쪽. 어!
응? 응?
나이스! 어, 버스니 나이스!
<laughs>
버스니 제발 맞춰! 고속탄 쏘라고!
와우.
여기다 고속 탔어! 고속 탔어! 여기다가!
돼 있어?
카이드 쪽 있다, 이거. 어, 카이드 안 돼. 카이드.
오케이.
나이스!
와.
아, 이걸 복수해줬다고, 나이스!
호. 야, 오늘 반응 속도를 높이기 위해 할리갈리를 한 보람이 있네.
<laughs> 할리, 할리.